예, 칠 초 전. 자, 장 시작했습니다. 봅시다. 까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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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팔백 원, 까뮤, 까뮤. 까뮤 봅시다. 까뮤. 예, 까뮤. 효성우엠비 까뮤, 효성우엠비 까뮤, 효성우엠비 까뮤. 아, 효성우엠비 까뮤, 까뮤, 까뮤가 낫겠죠? 예, 까뮤 매수. 음, 까뮤 매수, 까뮤 이엔씨 매수. 자, 일단은 화신정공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음, 화신정공 매수가 얘기하세요. 아, 제가 들었던 거잖아요. 화신정공. 화신정공은 매도된 겁니다. 맞나요? 네, 화신정공 들고 계신 분. 이거 전에 단타한다고 들고 갔던 겁니다. 이천백육십오, 이천백육십오, 이천백육십오. 웅기님이 그렇게 하시는구나. 딱 사서 가만히 계시는구나. 어, 정리하셨어요? 이천백육십오. 어, 이천백육십오인데? 예. 다른 분은 아니시고요. 예. 예. 화신정공은 일단 정리됐다. 예, 이렇게 얘기할게요. 음, 까뮤 갑니다. 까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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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까뮤. 그리고 서한은 오늘 정리를 할 겁니다. 예. 서한은 정리를 할 거고요. 까뮤, 까뮤를 보고 계십니다. 아, 아깝다. 한 번 더 사자. 까뮤, 예, 우리는 지금 까뮤, 까뮤를 하고 있습니다. 까뮤. 발음이 좀 그러네. 예, 까뮤. 예, 화신정공은 오늘 정리를 했을 거로 보고, 어, 일단 정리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까뮤를 보고 계십니다. 특수건설이 삼십만 조, 예, 이 퍼센트 삼십만 조. 예, 어지간히 흔들어질 텐데요. 이천이십일 년 속보치는 영업이익이 적자입니다. 흑자가 아니고, 예, 흑자가 아니고 적자입니다. 예. 그리고 사천 원대입니다. 이거 비피에스 실제적으로. 예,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제껴둡시다. 예, 제대로 된 것만 합시다. 예, 오케이. 안전하게만 갑시다. 요거 이제 풀리면은 때를 준비하시고요. 음, 풀리면 때를 준비하시고, 서한도 덜어낼 수 있으면 덜어내시고요. 예. 예. 특수건설은 비피에스 대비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은 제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천천히 차근차근 편안하게, 예, 편안하게, 예. 어, 세상은 이제 뒤 바뀌었어요. 예, 세상 뒤 바뀌었어요. 예, 다시 한번 세상 바뀌었으니까 걱정하지 마요. 예, 세상 바뀌었어요. 예, 세상이 바뀌었다고요. 알겠죠? 음.
예, 까뮤 이제 팔 준비. 우리 지금 이 분간 정적이거든요. 그죠? 정적 변동성. 예, 지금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아셨죠? 음, 정적. 예, 정적. <laughs> 하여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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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어디다 둘까? 그냥 뭐 아무데나 그냥 찍어둬도 되겠죠. 그죠? 예. 지가 가져가든지 말든지, 그죠? 가져가든지 말든지. 예. 하여튼, 지 알아서 해도 이거 십사 퍼센트니까 이천오백 원 되네. 이천오백육십오. 이쯤이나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화공영은 아까부터 나왔는데 쓸데없는 거예요. 그냥 쓸, 쓸데없는 계좌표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예, 쓸데없는 계좌표니까 신경 쓸 거 마시고, 제가 오케이 바리 thank you 매도. 예. 제가 지금 얘를 얼마 샀냐면 천만 원치밖에 안 샀어요. 예, 천만 원어치밖에. 예, 천만 원어치밖에 안 샀다고요. 예. 예. 예, 천만 원어치밖에 안 샀어요. 조회. 예, 사십칠만. 딱이죠, 그죠? 예, 사십칠만 원 딱이죠, 그죠? 오케이. 음. 많이 안 샀어요. 천만 원 사서 사십만 원 딱 챙겼으면 하루 일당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럼 딱 하루 일당 되는 거죠. 까미요. 자, 들어온 대로 또 하나하나 계속 보는데요. 아닌 건 아닙니다. 예. 아닌 건 아닙니다. 어, 내가 아니요 그러면 아닌 거예요. 그죠? 예. 서한은 어떻게 두고 계신가요? 서한. 음, 서한. 저는 종목 줄이려고 서한도 그냥 정리하겠습니다. 음, 음, 서한도 그냥 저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서한이 매수가가 얼마인지 물어보시겠지만, 예. 종목을 줄여야 되니까, 음, 저는 서한도 일단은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그렇게 진행을 하시죠. 음, 그렇게 진행을 하시죠. 예. 어쨌든 까면은 매도입니다. 음, 까면은 십사 퍼센트를 찍었기 때문에 일, 이, 일, 십사 퍼센트 찍고 곧이어서, 어, 고동색 화살표 나오겠죠. 그죠? 음, 그러면 아웃, 예, 하면 되겠죠. 그죠? 아웃, 네. 아웃, 예. 일단 서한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서한까지. 예, 서한까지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서한까지 정리해서 일단은 오십팔만 원 일단 수익 찍어냈습니다. 수익 찍어냈습니다. 예, 오늘은 까뮤 이엔씨였습니다. 까뮤, 까뮤, 까뮤였습니다.
전 세계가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죠? 예, 우리나라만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오해는 하지 마시고. 자, 코로나 확진자. 자, 우원개발 계속 반복해서 지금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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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요. 그죠? 이제 사십만 주입니다. 그죠? 이제 사십만 주. 사십만 주 십사 퍼센트인데, 야, 이거 참, 예. 일단은 저는 이백만 할랍니다. 장난 삼아서. 장난할래요, 장난. 예. 얘는 거래량이 약하잖아요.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가, 이때가 뭐 사만 주밖에 안 됐잖아요. 예. 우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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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원. 그러면 걸어놨던 거 빼고, 이제 여기다 놓고 이제 팔 준비해야 되겠죠. 그죠? 음, 팔 준비. 그냥 요쪽에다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이쪽에다 그냥 걸어놓을게. 뭐야? 벌써 팔렸어요? 아, 아이, 그만 팔렸네. 예. 거울장한테 팔렸네요. 예, 그러면, 우원이, 요, 그죠? 우원 여기서 보면, 그죠? 여기서 우원이 오십팔만 원에서 조회하면은 육십칠만 팔천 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예. 예. 그죠? 예. 우원. 음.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지금 들고 가는 종목이라, 예, 우원은 뭐 한참 가야 돼요. 그죠? 어, 우원은 한참 가야 돼요. 아직 멀었어요. 예. 한참 가야 돼요. 음. 그래서 요렇게까지 종목 깔끔하게 정리. 그래요. 단타 종목과 우리가 지금 들고 가는 종목하고 지금 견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Thank you. 예. 얘도 고등, 고등생 화접에 나왔으니까. <clears throat> 주식 알고 보면 별것도 아닌데. 그죠? 경남. 네? 별것도 아닌데. 오케이. 또 나오는 대로 하나하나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체크해서 설명을, 설명은 드릴 겁니다. 음, 설명은 드릴 겁니다. 예, 설명은 드릴 겁니다. 예. 이거는 저 장부가 너무 안 좋아요. 자연환경. 이거는 개잡주입니다. 예, 개잡주. 적자에다가 육백 원짜리인데 지금 천사백 원. 그죠? 이런 거면 한 대 하면 안 된다고 제가 얘기했죠. 그죠? 어, 이건 뗐지. 하면 안 돼요. 예? 예? 예. 이런 거 손대지 마. 예? 예. 대주주 지분은 이게 보니까 오 퍼센트, 오 퍼센트. 그지? 예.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이런 거 하면 안 된다고. 장난 삼아서라도 하지 마요. 장난 삼아서 심심하니까 뭐 백만 원 갖고 할까? 라는 생각도 하지 마요. 그럼 거기에 중독돼 버려요. 알겠죠? 어. 그런 게 중독돼 버리면요. 그 인생 그냥 종치는 거예요. 오케이?
예, 습관이 무서운 거니까. 예, Thank you. Thank you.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음, 그것만큼은 꼭 지켜줘요. 그것만큼 꼭 지켜줘요. 음. <clears throat> 주 가지고요, 이렇게 올려버리잖아요. 정적을. 이건 아닌 거예요. 아니, 이 정도 올리려면 백오십만 주는 가지고 가야 되는 거야. 이해 가셨죠? 그렇지 않고서는 다 나가리판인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내가 안 주는 거예요. 오늘 정도 까밍이 했지. 깔끔하게 했어요. 예, 그런 이제 삼호개발 얘기할게. 삼호개발 얘기해봐. 삼호개발. 얼마예요? 삼호개발? 삼호개발. 삼호개발 갖고 계신 분 있잖아요. 아, 이것도 저 단타로 저 물려있던 거예요. 삼호개발 금액 써보세요. 삼호개발. 예, 삼호개발. 삼호개발. 음, 아, 얘도 안 돼. 거래량 이거 갖고 안 돼. 예. 자, 삼호개발. 삼호개발 써보세요. 이거 단타하다가 물렸던 거잖아요. 삼호개발. 자, 고객님, 예, 삼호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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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한 음악이 없어서, 예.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이 주식을 이십 대 일로 분할을 합니다. 가격은 낮추고 유동 주식을 늘려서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삼성전자와 같은 방식이죠. 삼성전자는 뭐예요? 벌써 팔렸습니까? 예. 예, 범양건영 다 팔린 거 맞아? 아, 그래, 팔린 거 맞네. 예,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조회. 그랬더니 칠십사만 육천 원. 끝. 예. 음. 예. 끝. 음. 여러분들은 좀 더 가서 팔아도 상관없어요. 정적. 예, 축하합니다. 정적. 음. 뭐가 또 띵띵거립니까? 예, 자, 예, 국영 지엔엠인데요. 음, 국영 지엔엠인데 적자입니다. 예, 적자. 이거 참 거시기 합니다. 음. 작년에도 적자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속보치, 속보치도 적자고요. 대주주 지분은 십삼 퍼센트예요. 그러면 뭐라고 그래요? 이런 개잡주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예, 축하합니다. 범야. 예, 그렇게 해서 그냥 때리면 돼요. 예, 자, 중요한 거. 오늘은 어떤 섹터가 막 힘있게 움직이네요. 우리하고는 큰 의미 없어요. 의미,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 예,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 예. 오늘은 이 정도면 배부른 것 같으니까요. 이거 저 정적 풀리면 팔 준비하시고, 예.